또 질문 백이십까지.
구십오 번이요.
구십오 번? 구십오 번. 자, 이 차 계수가 일인 이, 이 차 당시 피엑스와 일 차 당시 큐엑스가 있어. 얘도 계수가 일. 어, 일단은 얘 계수도 알고 차수도 아니까 일단 그 바로 쓰고 싶네. 피엑스는 x제곱 더하기 뭐 에이엑스 플러스 b라 쓰고, 큐엑스는 뭐 x 더하기 p 뭐 이런 식으로 쓸게요. 그다음에 가조건. 그놈은 그걸로 나누면, 어, 야, 일단 가조건은 일 차로 나누면 나머지 방정식이 있으니까 대입하고 싶네. 뭐 대입해? 가조건에서 x가 뭐 대입하고 싶어?
양.
어, x 플러스로 나눠 들었잖아.
말.
어, 마일 대입하고 싶어. 마일 대입하면 피 제로 빼기 큐 제로는 뭐다?
영.
영이다. 어? 피 제로 뭐야? B. 큐 제로는 P.
네.
어? B랑 P랑 같아야 되네.
네. 음.
어, P 대신에 그냥 B라고 써야겠다. 이 대주.
네.
방정식 큐엑스, 피엑스 마이너스 큐엑스는 중근을 갖는다. 어? 얘는 중근을 갖는다. 음, 뭐 하고 싶은 거 없어요?
진짜 빼요?
어, 나 진짜 뺄 것 같아. 그냥 중근 가져야 된대. 이걸 아, 이제 빼서 중근 가져야 된대.
네.
빼서 봐봐. 어, 뺐어. 뺐어?
네.
중근 가져야 된대. 알 수 있는 거 없어?
말.
A는
네.
일이겠는데? 그러니까 빼면 원래 이건데 얘가 중근을 가지니까 뭐 가장, 가장 기본적으로 뭐 판별식 영이 돼야 되거든? 근데 판별식 써봐도 A가 영, 일이 되겠는데?
네.
이해돼요?
예.
어, A는 일, 얘 일이네. 그럼 B 하나 남네. 아, 또 마지막 조건이네. 걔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 십이래. 그지? 뭐 대입하고 싶어?
이.
음, P 더하기 큐이가 뭐다?
십이.
어? 그럼 여기서 B 값 구하면 되네. 됐습니까? 어, 너무 어렵게 생각했는데.
또 질문.
백일 번이요.
백일 번?
네.
자, 최고차에서 일 인 두 이 차 다항식 때 에프엑스도 지엑스도 둘 다 이 차식이고 최고차항 일이래. 일단 가조건. 어? 야, 가조건 그냥 쓰-, 쓰면 뭐 나올 것 같은데?
가조건이요?
어.
네?
최고차에서 일이라고 써, 썼어, 이렇게.
네.
그 에프엑스, 지엑스 빼봐.
네. X 마이
어, 걔가 엑스 마이너스 일로 하면 몫과 나머지 똑같아.
네. 어,
얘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몫과 나머지가 똑같대, 그죠?
네.
몫은 뭐야?
A 마이너스 C.
나머지도?
A 마이너스 C.
그럼 얘랑 얘랑 같아야겠네?
네.
맞아요? 아, 얘네도 같은 거 아니지.
마, 마이너스 아니에요.
어, 얘 같은 게 아니라
마이너스.
여덟, 아니, 이 대입하자, 그냥. 아, 어. 아, 전개하자, 그냥. 상수항. 그러니까 얘 항등식이니까 나 계수 비교하겠다는 거야, 지금.
네.
얘는 이거 정의가 뭐야?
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이에이, 마이너스 A, 플러스 이씨, 플러스 이. 맞아요?
네.
이거네.
네.
나 조건은 에프 일, 지 일도 빵이고, 맞아?
네.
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일, 지 마이너스 일도 빵이고, 그죠?
네.
그다음에 맨 마지막 지 사는 삼이 되네, 그지?
네.
야, 근데 얘가 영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?
G가 영이겠죠.
음, 에프 일이 영이거나 또는 지 일이 영이네, 그죠?
네.
어, 근데 잠깐만. 아, 이 케이스 다 나눠야 되나? 짜증나는데? 왜냐면 지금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거든? 그죠? 그럼 케이스 몇 가지 나오니?
네. 네.
하나, 둘, 셋, 네 개 나오네, 그지?
네.
어, 네 개 다 하기 싫은데, 잠깐만 있어봐.
어, 잠깐만, 이게 뭐지? 얘가. 어?
일 대입한 게.
얘다 일 대입하면 비슷하게 나오네, 그지?
네.
양면 일 더해줘야지. 그럼 얘가 뭐야? 에프 일.
네.
얘도 뭐야? 지 일. 에프 일과 지 일은
같다.
같다. 즉 에프 일도 빵, 지 일도 빵이네.
네.
음,
어, 둘 다 빵이어야 되네.
네.
이게 되죠.
예.
네,
그럼 케이스 이제 두 가지네.
네.
얘만 두 개니까 맞아?
네,
근데 구하는 게 뭐지?
에프이 플러스 G.
에프 이하고 G 값 둘 다 구하겠네. 어, 잠깐만. 이게 다야? 잠깐만. 잠깐만. 흥분하지 마. 아씨. 바보.
네,
아, 최고차에서 일 확정돼 있어서 그냥 끝나버리네.
네,
그냥 케, 이거, 이 케이스 이거만 찾게.
네.
그럼 이거, 이거, 이것만 보면 되잖아. 그지?
네,
이거 맞아요?
네.
야, 에프 일 빵, 에프 일 빵이래. 에프엑스 확정돼 안 돼?
아니요.
지 일 빵, 지 사 빵. 아니, 지 사사. 그럼 이것도 씨디 확정돼 안 돼?
세 개.
되겠네, 그냥. 두 번째 케이스도 뭐 하면 되겠지, 뭐.
네.
근데, 아, 야, 두 번째 케이스는 난 에프엑스, 지엑스 서로 바뀔 뿐일 것 같아. 첫 번째 케이스하고 두 번째 케이스 에프엑스, 지엑스 바뀔 뿐일 것 같아. 근데 구하는 게 에프 이 더하기 지 이의 합이니까 바뀌든 말든 상관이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겠지. 어, 끝나겠는데?
음. 선생님, 근데 두 번째 케이스로 하면은 에프엑스를 못 구하지 않아요?
응. 어? 잠깐만. 어? 잠깐만. 그러네.
어? 두 번째 케이스가 오류나나? 잠깐만. 아, 오류나네. 두 번째 케이스가 오류나는 게 얘가 이걸 만족하는 G가 없겠네.
아,
음. 왜냐면 조건이 세 개라서 이걸 만족하는 씨디 구해보면 이렇게 구하든 이렇게 구하든 다 똑같은 C가 나오는데 그렇지 않겠네. 그러니까 두 번째 케이스는 지 일, 영, 지 마일, 영, 지 사는 삼이어야 되거든 지금. 그럼 이걸로 지엑스 확정되지, 그치? 벌써.
오,
이해돼 안 돼요?
네.
아, 돼요. 네.
근데 여기다 지금 사 대입하면 삼 나오는데 사 대입하면 삼 나와 안 나와?
안
아,
안 나와.
나와요.
만족할 G가 없네. 이는 모순. 어, 일 번 케이스에서는 풀리고 끝.
아,
또 질문.
백십 번이요.
백십 번. 아, 일단 백십 번 문제는 음, 버려버리고요. 나 백십 번 문제를 시험에 내면 아, 그 지금 내가 하는 발상은 경험이 있어서 하는 거예요. 자, 너들도 경험을 하는 거야. 난 지금 이 에프엑스라는 식을요, 이런 식으로 바꾸고 싶어. 에이비씨 값 찾고 싶어요. 에이비씨 값 어떻게 찾을 거야? 그냥 이게 항등식이니까 항등식 풀어도 돼, 얘들아. 그냥 삼 대입해서 C값 먼저 찾고, 이제 A하고 B 두 개 남았잖아, 그지?
네.
음,
그러면 수치 대입하지 뭐. 뭐 대입할까? 뭐 삼 대입해서 C 값이 뭐 나오겠지. 뭐 나왔다 쳐. 그럼 이제 에이비 값 찾으려면 뭐 어떻게 할 거야? 나 대입할래. 뭐 대입할까?
어, 이,
나 이 한번 대입할래. 이 일단. 그 다음에 어, 사 대입할래.
사.
그래서 에이비 값 구할래.
네.
이해돼요?
네.
야, 근데 이거 에이비씨 값 또 구하는 방법 있지 않아?
네.
뭐?
조립.
어, 삼으로 조립제법 해 계속. 뒤에부터 C, B, A 값이 쪼르르 나올 거야. 맞아?
네.
그래서 삼 점 일을 대입할 건데 여다 대입하는 게 아니라 어디다 대입한다? 여다 대입하겠다.
아,
삼 점 일을. 왜냐면 저다 대입하면 왜 이쁘게 삼 점 일 값을 구할 수 있는지 보여 안 보여?
네.
근데 그냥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하는 거예요. 그냥 감으로 하는 거예요.
응? 아니. 아니야. 감을 한 거 아니야.
이유가 있어요.
응, 이유가 딴 게 아니라 잠깐만 흥분하지 말고 기다려봐.
네?
자, 여기는 없는데 <clears throat> 센에서 이런 문제를 본 적이 있어요. 얘를 이걸 바꿀래. 나 이 점 일 대입할래.
네.
근데 이 점 일 대입했더니 얘가 영 점 일, 영 점 일, 영 점 일 돼. 그럼 계산하기 어때?
편해요.
그럼 본 적 있어. 엑스 마이너스 삼 생각.
어, 저기서 삼, 삼 점 일이랑 가까운 삼인, 네, 그래서 한 거예요?
어, 삼 점 일 나와. 어. 그래, 어, 이렇게 고친 다음에 이 점 일 대입하래. 이 대입하면 이게 영 점 일, 영 점 일, 영 점 일이니까 계산이 좋거든.
어.
이렇게 고친 다음에 이 점 일 대입하래. 이, 이 점 되면 영 점 일 되니까 좋잖아.
음.
이렇게 정리해서 이 점 일 대입하래. 본 적 있어, 그냥.